제가 이루고 싶은 많은 것들 버킷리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루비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한 줄 수화 토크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한 줄 수화 토크가 어떤 건지 모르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일단 설명을 한번 할게요. 제가 생각해낸 컨텐츠인데요. 이 컨텐츠에서는 한 줄만, 이 영상에 대한 주제 한 줄만 배우고 나머지는 저의 토크로 <laughs> 저랑 같이 이제 얘기를 하는 그런 영상이 될 거예요. 저에 대한 것도 괜찮고 고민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얘기하고 싶은 것들, 제가 한 줄의 수화와 함께 여러분과 이제 얘기를 잘 나눌 수 있도록 준비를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내가 이루고, 이거는 이루다라는 수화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루고 싶은, 이건 원하다 라는 수화예요. 원하다. 싶은 많은 것들. 이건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차례로 접어주시면 많다, 많은 것들. 그 다음에는 지화로 제가 버킷리스트라고 썼죠. 저의 버킷리스트를 오늘 한 10가지 정도? 얘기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다이어리 아직도 잘 쓰고 있고요. 첫 번째는 유튜브 스트리밍 하기입니다. 이제 많은 유튜버분들, 크리에이터분들이 유튜브에서 방송을 많이 하시는데 저도 언젠가 토크 방송을 하고 싶어요. 저는 라디오 DJ를 굉장히 많이 하고 싶었었는데 라디오처럼 많은 분들의 고민도 들어주고 같이 소통도 하고 그런 방송을 하는 게 저의 또 꿈입니다. 두 번째는 마이크 단자 있는 카메라 사기. <laughs> 제가 이 카메라가 있는데 미러리스 카메라예요. 근데 마이크 연결할 수 있는 그게 없어가지고 제가 목이 되게 많이 쉬어요. <laughs> 목이 빨리 쉬고 또 목소리가 작아가지고 잘 안 들려요. 그래서 카메라도 사고 마이크도 사고 해가지고 좀 더 좋은 영상을 만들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단발하기. 네, 제 인생에서 제일 긴 기장이거든요, 이게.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은 열심히 머리를 기르고 있는데 지금은 또 이렇게 덥다 보니까 더 단발에 대한 생각이 간절해지는 것 같고 <laughs> 근데 더 나이가 들기 전에 젊을 때 머리를 엄청 길러보고 싶어요. 나중에 후회되지 않게. 그래서 한번 쫙 기르고 내년 여름쯤 이렇게 싹둑 이렇게 자르는 게 저의 버킷리스트입니다. 제 버킷리스트는 정말 거창하지 않고 정말 사소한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목록이 정해져 있지 않고 맨날 맨날 바뀌고, 근데 저는 그런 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계속 끊임없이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이 생기고 이루고 싶은 것들이 생기는 게 저는 굉장히 기쁘고 행복하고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단발을 하기 전에 머리를 이만큼 길러가지고 이렇게 파마를 해보고 싶어요. 제가 매직은 해봤는데 이렇게 컬 있는 파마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이렇게 꼬불꼬불한 파마를 긴 머리에 이렇게 예쁘게 한번 해보는 게 제 목표입니다. 다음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폴라로이드 사진기 있잖아요. 그거를 사가지고 좀 많은 좀 추억을 남기는 게 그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게 제가 옛날 학생 때부터 굉장히 유행을 했었던 건데 그 사진기랑 그 필름이랑 가격이 되게 만만치가 않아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살 엄두를 못 내고 있는데 언젠가는 사가지고 마음 편하게 막 이렇게 찍고 좀 추억을 그렇게 남겨보고 싶어요. 그 다음 여섯 번째는요. 조금 이제 부끄러운데 제가 지창욱 씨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가 힐러라는 드라마 때부터 푹 빠져가지고 지금까지 엄청나게 이제 좋아하고 있는 배우입니다. 지금 이제 군대에 계시지만 나오셔가지고 팬사인회나 아니면 그런 팬미팅 같은 게 있으면 꼭 가보고 싶어요. 지창욱 씨를 한번 이제 실물로 뵙는 게 저의 버킷리스트입니다. 좋아하는 연예인 한 분 이렇게 실물로 보는 게 얼마나 큰 의미가 있습니까? 그렇죠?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또 연예인에 관한 <laughs> 리스트인데요. 네, 이번에는 여자 걸그룹입니다. 제가 마마무를 되게 좋아한다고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 마마무는 제가 20살 20살 때 음오아에로 나올 때부터 되게 좋아했던 걸그룹이에요. 진짜 아무리 들어도 질리지가 않고 노래가 너무 좋고 무대를 할 때마다 그 포스와 <laughs> 그 즐기는 모습들이 저를 굉장히 가슴 뛰게 만들고 되게 저에게 힘을 주는 활력소 같은 그런 가수입니다. 마마무의 콘서트에 가보는 게 저의 버킷리스트예요. 정말 꼭 한번 가보고 싶어요. 그 다음 여덟 번째, 아이폰 사기인데요. <laughs> 진짜 너무너무 소소하죠. 지금은 갤럭시 S8 플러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원래 아이폰을 썼었어요. 6S로 한번 써봤는데 그때 정말 안 좋았던 게 뭐냐면 그때 겨울에 정말 많이 꺼졌어요. 그 아이폰이 굉장히 추위를 잘 타잖아요. <laughs> 아, 나 이제 더 이상 아이폰은 안 사겠다 했는데 이게 정말 마력을 가진 게 이 정말 범접할 수 없는 정말 깔끔한 디자인과 사진, 카메라, 정말 아이폰을 따라올 수가 없어요. 물론 갤럭시도 카메라가 좋아요. 근데 아이폰 카메라가 좀 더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카메라와 디자인, 그리고 제가 지금 맥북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 핸드폰을 다 쓰고 다음 핸드폰은 아이폰으로 꼭 사고 싶습니다. <laughs> 그 다음 아홉 번째, 전자피아노 사기인데요. 지금 뒤에 피아노가 있어요. 근데 제가 정말 어렸을 때부터 함께 해왔던 피아노인데 이 피아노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조율도 안 돼 있고 이래서 막 소리가 좀 <laughs> 별로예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나 그런 걸 보면서 좀 전자피아노가 좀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자피아노를 꼭 사서 피아노를 좀 자주 치고 싶어요. 그 다음 열 번째. 열 번째는 혼자 코인 노래방 가기입니다. 사실 어려운 건 아닌데 제가 귀차니즘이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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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요. <laughs> 제가 친구랑 굉장히 코인 노래방을 자주 가는데 혼자 가는 코인 노래방은 뭔가 또 느낌이 다를 것 같아서 한 번쯤 도전해보고 싶어요. 네. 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